안녕하세요. 네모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부천역 초역세권인 신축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사십팔 세대에 십오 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초역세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일 호선 부천역이 도보 이 분 거리입니다. 거의 진짜 집 앞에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까운데요. 일 호선 부천역은 급행과 특급이 다녀서 뭐 구로역까지 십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구로구나 뭐 다른 서울 쪽에서 사시던 분들이 부천까지 많이 와서 계약이 이루어지고 하는데요. 여기는 지금 이십사 평을 사용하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입주금도 전액대출도 가능한 현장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십오 층 건물의 십오 층이라서 어, 전혀 막힌 게 없고요. 지금 서향 방향이라서, 어, 지금 오후 채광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걸 지금 영상 속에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호선 이용하실 수 있는 부천역과 이마트 도보 이 분이고요. 재래시장 도보 삼 분이랑 뭐 초등학교 도보 오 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부천 역세권 옆이다 보니까는 각종 병원들도 많고 은행들, 편의시설, 씨지브이라든지 아니면 식당가, 어, 굉장히 편리한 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고, 제가 전실부터 천천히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현관 모습인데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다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 여기도 지금 신발장이 여섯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도 이렇게 중간에 나와 있고요. 네, 중문이 삼연동 중문 시공되어 있는데 열고 내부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어, 공용부가 펼쳐지는데 주방이랑 거실 부분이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옆에는 메인 욕실이 있고요. 저는 거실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엘디케이 구조라고 해서 여기 거실과 다이닝 공간과, 어, 지금 주방이 합쳐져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같은 평수라고 해도 조금 개방감이 더 좋아서 집이 더 커 보이고요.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이 점 칠 미터 정도 되는 층고를 사용해서, 어, 개방감이 되게 좋아 보이고요. 오물형 천장까지 빼놨고, 이렇게, 어, 천장이 높으니까 저희가 영상 속에는 더 작아 보일 수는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집 이십사 평을 사용한다는 거, 어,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저기 지금 끝에 쪽으로 주차장이 보이는데 저희가 부천역입니다. 이마트 주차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굉장히 가까운 걸 영상 속으로 보이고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보이고요. 안방까지 총 두 대, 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거실 폭만 재보면은 삼 점 칠 미터 정도 사용하고요. 양옆으로 이렇게 실크 벽지 잘 시공해 놨습니다.
이쪽이 소파 자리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사 인용 이상의 소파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다이닝 공간을 놓으실 수 있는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 원탁으로 두셔도 되고 저기 T자형으로 이렇게 사 인용 식탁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식탁 등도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주방 모습입니다. 기역자 주방형이고 이렇게 오픈형 후드와 전기 삼 구 쿡탑 파세코 제품을 사용했고요. 조리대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따라가면은 사각 싱크볼도 깊게 마련되어 있고 안쪽까지 조리대 공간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도 여섯 칸이나 되어 있고 밑에도 다 하부장들 깔끔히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전자레인지 자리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어, 크게 쓰고 싶으시면은 키친핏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공용 공간은 만나봤고요. 안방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안방은 중간에 있고요. 이렇게 꺾여서 들어오면은, 어, 지금 시스템 에어컨 모습 보이고 디스플레이 된 것처럼 저기에다 파우더 공간 두셔도 되고 뭐 침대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침대랑 뭐 책상 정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방 크기일 것 같고요. 폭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 점 삼 미터에 삼 점 이 미터 사용하는 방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쪽 끝에서 이쪽을 바라보면은 이렇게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어서 건식과 저 안쪽에 습식을 나눠서 사용 가능하고요. 여기는 세면대 겸 파우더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쁜 이렇게 조명도 달려 있고 엘이디 거울 조명까지 이렇게 시공해 놨고, 여기도 지금, 어, 공간은 작지만은 세면대가 밖에 있기 때문에 샤워 공간 충분하고요. 여기 양변기에 해바라기 샤워기, 거울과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어, 포켓도어가 마련되어 있네요. 예, 안 쓰실 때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안방 봤고요. 옆에 있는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방이 하나 나와 있는데 이 점 사 미터에 이 점 삼 미터 정도 되는 방 크기고요. 어, 침대랑 책상은 하나 들어갈 것 같습니다. 베란다 공간이라서 여기에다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어, 이렇게 일체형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서향 바라보고 있는 막힘없는 환기창입니다. 방화벽 안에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어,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어, 삼 인 식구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작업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쪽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십사 평에 좀 공용 공간에, 어, 힘을 준 타입이라 지금 방 크기는 중간 방이나 작은 방이 조금 작게 나왔는데 오시면은 방 크기가 큰 타입도 있습니다. 그건 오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마지막 방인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 꾸며놨습니다. 이러면 이, 삼 인 식구 옷은 충분히, 어, 지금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기역자로 이렇게, 어, 시스템 장이 둘러져 있지만은 이쪽까지, 어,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운데 액세서리 놓을 수 있는 수납장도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스타일러 자리 같은, 어, 그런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문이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교체하셔도 되고요. 어, 기본은 이렇게 중문이 달려있는 작은 방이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예, 이쪽에 지금 메인 욕실인데, 어, 세면대 양변기에, 음, 여기 스프레이 건까지 있어서 청소도 용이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은 해바라기 샤워기에 타일도, 어, 이쁜 타일로, 어, 테라조 타일로 깔끔히 시공 다 해놨고요. 예, 이런 식으로 닫아 놓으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건식과 습식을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메인 욕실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천역 초역세권 도보 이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을 만나봤고요. 여기는 지금 대출이 너무나도 잘 나와서 전액 대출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지금 뭐 저렴한 것부터 나가고 있으니까는요. 어, 집이 좀 괜찮다 싶으시면, 어, 빠르게 연락 주셔서 집 구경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